제가 실력은 없어도 근성은 있어요. 포기 잘 안 하는 성격이라 가지고.
두 개 남았어, 두 개. <laughs> 아, 고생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지난 주말 제가 대구 철인3종 대회를 하고 왔는데요. 저의 첫 도전이었던 대구 대회 영상 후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수 등록하러 갑니다.
저는 2시에 딱 맞춰서 선수 등록을 하러 갔습니다.
여기 등록 오면은 번호별로 지금 하라고 하는데 저희 번호 몰라가지고 보니까 요 안내 책자 보고 보면은 에이지별로 자기가 몇 번인지 나와 있다고 합니다. 근데 안내해주는 사람이 없어가지고 처음 온 사람들은 못 하겠네요.
여기도 박 하나 본 것 같은데.
아휴, 여기서 저를 아니 저 40대 아니거든요.
네. 아니다, 공원에 여기다.
<laughs> 754, 저 후반인가요? 여기 이제 등록하라고요? 그리고 이제 서약서 쓰고 신분증, 그래서 이렇게 띠랑 받아가지고 저기 자전거 들고 자전거 검차하러 갑니다. 이거 받았어요. 팔찌랑 저는 754번 받았습니다. 저 되게 무거운데?
번호표하고 음료수하고 뭐 이런 팜플렛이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754번입니다. 과연 가방에 뭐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책자가 여기 가방 안에 있네요. 이거 되게 아이러니한데 책자에서 번호 알아야지 이거 받을 수 있는데. 그리고 이번에 스모는 하얀색이네요.
사이클은 밑에서 보관 좀
전 색깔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200번대 분도 하얀색이고 저도 하얀색이고 번호는 적혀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파스, 요즘에 요거 맨날 어디 가나 주는 신신파스. 그리고 링티 있고요. 마스크 하나 들어있고 단백질바 하나 <laughs> 들어있고 티셔츠 들어있네요. 네, 티셔츠 이거 어디 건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렇게 있고. 자, 이제 그러면 스티커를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자, 배번 이렇게 있고요. 안에 스티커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친절하게 자전거 스티커, 그리고 헬멧 스티커 있고요. 이제 헬멧에 정면이랑 측면에 두 군데 붙여볼게요. 저는 스윗 프로텍션 에어로 헬멧인데 평소에는 이거 떼고 타다가 내일 에어로 한번 해보려고 이거 붙여가지고 탈 예정입니다. <laughs> 몸이 에어로가 안 됐는데 헬멧이라도 한번.
이렇게 붙였고,
자전거는 두고 오십시오. 자전거.
이거는 방향은 상관이 없나요?
네.
옆에도 하나.
네.
이렇게 꼬리를 먼저 만들어 주고요. 여기다 이제 스티커를 붙이면 돼요. 짜란!
깔끔하게 잘 붙이셨네요.
네, 저는 디자이너. 이제 이렇게 붙인 채로 헬멧이랑 자전거에 스티커 붙인 채로 이제 검차하러 갑니다. 자, 이제 자전거 검차하러 가겠습니다. 검차는 또 저기 가서 해야 되는데 아무도 안 알려줘요. 그래서 지금 눈치 게임 하고 있어요. 내일 수영해야 될 수성못. 내일 오리배는 치우겠지? 제일 걱정인 내일 수영 1.5km. 수영을 해야지만 이 자전거를 탈 수가 있어요. 컷오프 당하면은 이거 스티커 붙인 거 못합니다. <laughs> 두려워요. 지금 자전거 검차 받으러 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님 어디 갔다 오셨어요?
이거 찍을게요. <laughs>
이거 닿으면 안 돼요.
아, 네네.
늘어나신 거예요.
네네.
그렇게 되면 브레이크 제동. 나 이거 못 잡으니까 조금 조이시면 돼요, 뒤에.
네. 검차 완료했어요. 검차 완료하면은 이렇게 검차 스티커를 붙여줍니다. 저는 첫 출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스티커 하나밖에 없어요. 엄청 여러 개 붙으신 분들도 있더라고요. 수성못에 사는 오리. 이거 뭐죠? 아까 수영할 때 이런 거 없었던 것 같은데. 내일 여기 경기장 입구예요, 여기가. 내일 수영해야 되는 코스인데. 지금 바꿈터 이제 개방했습니다. 저도 지금 이제 들어가려고 준비 중이에요.
하나씩.
지금 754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gasps> 바꿈터 저 안에 있네요. 아, 진짜. <laughs> 앞이면 좋았으려면 아마 저 끝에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아직 700번대 시작인 거 보니까 754 찾았어요. 옆에 보고 따라가지고 이렇게 세팅해놨어요. 헬멧 이렇게 끼워주길래 저도 선글라스 이렇게 끼워가지고 고글 끼워서 이렇게 해놨어요. 그리고 신발, 모자, 그리고 선크림, 기타 등등.
노란색이 보이나? 노란색이 보이나?
어제 잉어를 보고 나니까 수영 못하겠어요. 나 어제 깜짝 놀라서 잉어 있잖아, 거 진짜 여기.
그 에너지바라니까?
에?
대한사 에너지바. <laughs>
오리도 있고.
저 끝에 지금 이제 않는. 잘하네.
어?
예, 평형으로 잡고 좌형하다가 그래도 페이스 잘 잡았.
대형 들어갔나? 겁나 마려워. 와, 이렇게 벌써 다 익었다.
수영을 무사히 끝마치고 바꿈터로 돌아왔는데요.
하나씩 빨리빨리.
등지퍼가 고장이 난 거예요. 그래서 등이 활짝 보여가지고 등지퍼랑 지금 실갱이 하느라고 바꿈터에서 시간을 너무 지체를 많이 했어요. 제가 등지퍼 신경 쓰는 와중에 이제 많은 선수들이 지나왔어요. 자전거를 들고. 저는 바꿈터 7분 19초가 걸렸거든요. <laughs> 남들 뛰어다닐 때 저만 지금 슬로우 모션으로 앉아서 물도 마시고 앉아서 이것저것 하느라고 시간이 정말 많이 지체됐어요. 수영, 자전거, 러닝 시간 줄이는 것보다 바꿈터 시간 줄이는 게 정말 이득이에요. 수영이랑 자전거로 줄이는 거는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바꿈터는 조금만 노력하면 시간을 꽤 많이 줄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무지한 자린이는, 무지한 철린이는 세월아 네월아 준비하면서 수십 대의 자전거 라이더들을 보내주고 있습니다. <laughs> 수영 나름 빨리 나왔다 생각했는데 이거 이 바꿈터에서 이렇게 시간을 다 지체하니까 말짱 도루묵이더라고요. 혹시나 출전 처음으로 하시는 분들 바꿈터에서 저처럼 저렇게 세월아 네월아 하시면 안 돼요. 바꿈터에서는 빠르게, 최대한 빠른 시간 내에 환복하고 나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렇게 라이딩 40km를 끝내고 수성못 5회전 10km 러닝을 했습니다.
박은 화이팅! 두 번째? 두 개? 세 개?
이날 대구가 정말 더웠어요.
두 개 남았어, 두 개.
가민 시계에 기록된 온도를 보니까 최대 온도 36도까지 올라갔더라고요. 근전환도 안 되고 다리도 너무 무겁고 날씨도 너무 더워가지고 정말 수십 번의 고민을 했어요. 걷고 뛰면서 이거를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하다가 그래도 끝까지 한번 해보자는 생각으로 천천히라도 끝까지 달렸습니다.
완주! 자, 이제 완주하고 바꿈터로 갑니다. 다행히 3시간 30분 안에 들어왔어요. 다행이에요. 저 아까 왔을 때 자전거 이미 거의 다 들어와 있더라고요. <laughs> 응? 수영 오니까 자전거 거의 없고. 그래도 첫 도전. 나름 운동 많이 못했는데 솔직히 러닝 할 때 엄청 많이 걸어가지고 시간 오버될 줄 알았거든요. 막 러닝을 1시간 넘게 했어요. 날씨도 너무 좋고 지금 오늘 폭염주의보, 대구 폭염주의보라 가지고 아무튼 그래도 성공했습니다. 완주. 제가 실력은 없어도 근성은 있어요. 포기 잘 안 하는 성격이라 가지고. 저는 바꿈터도 저기 뒤에라 가지고 계속 걸어 들어가야 됩니다. 오늘 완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벌써 경기 끝났고 저는 다음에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너무 힘들어가지고. <laughs> 아까 던져놓고 간 짐들이 여기 있네요. 흙길이라 가지고 신발이 완전 흙에 장난이 아니에요. 완주!